오늘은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한 상자를 구입해 와서 지금 씻어 놓고 식초를 뿌린 물에 한 10분 담근 뒤에 깨끗하게 씻어서 끓여 보려고 해요. 끓일 때는 뾰족한 칼로 요 빨간 걸 구입하세요. 빨간 걸 구입해 가지고 요 꼭지는 도려낸 뒤에 약한 불에다가 끓이세요. 끓인 뒤에 껍질은 잘 벗겨져요. 꼭지 딴 토마토예요. 끓이기 전에 꼭지 딴 모습 보여드릴게요. 꼭지를 이렇게 오려야지 돼요. 꼭지를 오리면은 이렇게 속도 빨갛게 익은 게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놓으면은 예뻐요. 요 속에 심은 대부분 여기 심이 딱딱하니까 요 심까지 도려내세요. 그리고 끓일 때 물을 한 대접 부어야지만이 밑에 타지가 않아요. 요 한 대접만 국그릇으로 하나만 부었어요. 요 들통 하나에. 그리고 이렇게 파란 토마토는 넣으면은 끓이면은 색깔이 선명하지가 않고 맛이 없어요. 꼭 선명하고 빨간색으로 고르세요. 껍질이 벗겨질 정도로 잘 익었네요. 껍질 벗길 때 식으면 벗기세요. 토마토 끓인 껍질 까는 법 보여드릴게요. 껍질은 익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다 벗어져요. 이 껍질은 버리고 이 알만 사용합니다. 껍질 벗긴 토마토예요. 색깔이가 엄청 곱죠. 껍질을 벗기니까. 요거 이제 도깨비 방망이로 갈 거예요. 지금 도깨비 방망이로 갈고 있어요. 색상이 예쁘게 나왔네요. 부드럽고 맛있는 토마토 주스가 탄생된답니다. 우리 집 토마토 주스 만들어 먹는 방법인데요. 꼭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답니다. 먹겠습니다. 아우, 예쁘다. 주스가 완성되었네요.